자, 그 다음이 하나 이제 precision recall trade-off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거랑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게 왔다 갔다 하면은 한쪽이 늘면 반대쪽은 줄어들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데요. precision과 recall의 관계는 아까 보면은 preci, recall과 그 에프피알의 관계는 이것과 이거, 실제 암과 안, 암이 아닌 거였는데 리콜은 뭐냐면은 리콜은 똑같죠. 근데 precision은 테스트 예측한 거, 양성으로 예측한 것끼리만 보고 그 안에서 TP 값이 TP 값을 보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이것과 이거의 관계를 보는 거는 ROC 커브였는데 이것과 이것의 관계를 보는 거는 precision recall이 되겠습니다. 자, 똑같습니다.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티피와 에프피가 동시에 줄어들죠. 그죠? 보시면은 이 값은 안, 그대로인데 리콜에서 이 값은 줄어들게 됩니다. 자, precision을 보시죠. precision은 뭐냐면 이 전체 값 분모도 같이 줄어듭니다. 이것도 주는데 이것도 같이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거를 이제 이쪽으로 옮기면은 이 값이 늘어나겠죠. 이 두 값이. 그러면 뭡니까? 이 두 값이 늘어나고 이것도 늘어납니다. 근데 이거는 이거는 그대로 있고 이것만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precision recall은 이렇게 확실하게 이렇게 뭐냐 일자 일자 이런 식, 뭐라 그래야 되죠? 정비례 막 이런 반비 정반비례 이러진 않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threshold를 테스트를 어떻게 결 그 중간 뭐죠? 기준점을 어디에 잡느냐에 따라서 뭐 종양이 발견됐다 엠알아이에서 그랬을 때 뭐 영 점 오 센티미터짜리 일 센티미터짜리 이럴 경우에는 뭐 조직 검사로 넘겨라 뭐 이런, 저는 의사가 아니라서 모르지만 그런 식으로 판단을 내리는 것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될 때 리콜이 떨어질 때 precision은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precision이 올라갈 때 리콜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게 이 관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리콜. 자, threshold가 이렇게 왔습니다. 자, 티피와 에프피. 자, 이 값이 TP 값이 작아졌죠. 이렇게 해서. 자, 이게 리콜입니다.
리콜입니다. 자, threshold를 올렸더니 리콜 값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threshold를 어떻게 보느냐, 뭐 몇 이상이냐, 몇 이하냐 이렇게도 될 수 있죠. 그래서 음, 양 이런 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threshold를 이렇게 높였더니 몇 이상으로 올렸더니 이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리콜 값은 아 precision 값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 값 전체 분모가 작아졌기 때문에 도리어 커질 수가 있죠. 그런 식으로 이 두 개 관계를 같이 그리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어떤 모양이 될지는 모델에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평가를 냅니다. 자, 이게 제일 위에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 모델은 이렇게 생겼고 이제 실제 이런 식으로 구글에서 딱 모델 어떤 사람이 올린 겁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모델을 만들었는데 아, 이건 네 가지 모델이 아니네요. 오버롤이라고 하니까 섞었나 본데. 근데 상관없습니다. 이거 무시하시고 자, 모델이 이렇게 이렇게 따로 따로 나와 있을 때 어떤 모델이 좋은 것이냐 생각해 보시죠. 이 모델이 좋은 걸까요? 이 모델이 좋은 걸까요? 이 모델이 좋은 겁니다. 이게 이거랑 비슷하죠? 이렇게 크게 둥그스름한 게 좋은 거. 이것도 크게 둥그스름한 게 좋은 겁니다. 왜 그럴까요? 리콜 값이 증가할 때 precision 값이 뚝 떨어졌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여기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리콜 값이 증가한다는 건 뭐냐면은 리콜은 이거분의 이거죠. 실제로 양성으로 판단한 거, 암에 걸린 사람은. 자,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십이 넘어왔다고 칩시다. 자, 이렇게 됐을 때 precision은 이거분의 이겁니다. 그런데 precision이 뚝 떨어졌다는 거는 분모가 확 커졌다는 겁니다. precision이 뚝 떨어지려면은 여기서 precision이 뚝 떨어지려면은 리콜 값이 증가할 때 이거는 확 떨어졌습니다. 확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값이 확 늘어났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럼 좋은 모델은 뭡니까? 이게 일로 넘어오더라도 아까랑 같습니다. 이게 넘어오더라도 이거는 진짜 조금씩 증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씩 떨어지는 거죠. 요 값이 조금 증가하면은 전체 precision 값은 조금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리콜이 증가하더라도 요거는 조금씩만 떨어지는 게 좋은 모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precision recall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것만 하시면은 이제 binary evaluation 된 겁니다. 어떤 모델을 했을 때 뭘 해야 되느냐? accuracy 보시고 confusion matrix 그리시고 그 다음에 에프원 값 뽑으시고 에프원 값은 나중에 이제 여러 값들이 나오면 그 중에서 큰 거 보시면 됩니다. 이게 harmonic average라고 해가지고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설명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스페스 이건 이제 이 값들이 쭉 뽑으시고 그 다음에 요 요거를 그리시면 됩니다. 요거는 그리실 필요 없고요. 요거 오른쪽 것만 딱 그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그리시고 요거 하나 그리시고 confusion matrix 보고 accuracy 값 보고 이러면은 끝나게 되는 겁니다. 사실은 이것들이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게 되거든요. 자, 한번 아, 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시간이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너무 오래 걸리면 제가 비디오에서 끊겠습니다. 자, R에서 쉽게 그릴 수 있는 라이브러리가, 있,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로크라는 거를 라이브러리를 설치하시고 안 돼 있으면 설치해서 install packages 한 다음에 이거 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값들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거는 perfect라고 이건 totally 완전히 틀린 거고 이거는 현실적으로 가능한 거 이렇게 세 개의 값을 만들었습니다. 자, 보시면 prediction 이게 실제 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실제로 가는 게 낫겠네요. 실제 실제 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어떤 사람이 들어와서 테스트를 받았는데 어 암이야, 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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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이야, 아니야 이런 식으로 나온 겁니다, 지금. 그리고 이거는 또 다른 모델 모델 결과값으로 나온 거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실제로 그 사람이 암에 걸 사람들이 암에 걸렸는지 안, 안 걸렸는지가 나온 거라고 봅시다. 자, 그리고 이거를 이제 같이 담은 겁니다. 이 그 이걸 써서 이건 그냥 시, 실제로 해보시면 됩니다. 두 개로 비교하고 그래서 이 값들을 이제 plot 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것과 이거는 이제 결과 완전히 똑같습니다. 다 맞췄다는 뜻이죠. 백 퍼센트 다 맞췄을 때의 그래프입니다. 이게 실제로 이렇게 가서 뚝 떨어진 겁니다. 뚝 떨어졌습니다. 다 맞힌 겁니다. 아이고. 자, 이거는 완전히 틀렸을 때. 자, precision recall curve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기게 되는데 밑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완전히 틀렸을 때 이런 모습이 됩니다. 이게 다 틀리게 제가 반대로 그냥 써놨거든요. 자, 그리고 실제로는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겁니다. 요게 이제 뭐지, 이게 왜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있지? 이거는 이제 이제 베이 뭐냐 baseline이 어디냐에 따라서 다른 건데요. 아, actual가 실제로 암에 걸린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암에 아, 이거는 암이라고 하니까 사람이 더 많은데 어쨌든 positive라고 나온 게 열둘이고 아닌 게 여덟입니다. 실제로 positive가 positive가 열둘이고 negative가 여덟입니다. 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제가 어, 다 아니라고 하면 어떻게 되나요? 팔 전체분의 이십. 아, 십이가 이제 전체 리, 리콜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면 영 점 육. 그래서 여기가 영 점 육이 되는 거예요, 기본이. 전체 다 그냥 positive라고 할 경우에 이제 아 baseline이 십이. 그래서 영 점 육이 baseline이라는 거죠. 그래서 리콜이 일일 때 영 점 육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true positive rate, false positive rate 이거를 넣어라 이제. 자, 그래서 이거를 그리겠습니다. 이거는 ROC 커브입니다. 자, 완벽한 모델 true positive rate이 언제나 그냥 일입니다. 완벽하니까요. 다 맞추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완전히 틀린 거는 true positive가 없습니다. 영이고 일입니다. false positive가 일일 때요 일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현실적으로 나올 수 있는 모습입니다. 대부분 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상하게 나오면 모델을 다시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이 안에서 이게 얼마나 더 위로 올라갔고 내려왔느냐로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 보시면은 true positive rate이 증가할 때, 아, false positive rate이 증가할 때 true positive rate는 더 빨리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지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이제 confusion matrix라고 이제 해, 해볼까요, 한번? 어, 보시면은 첫 번째 모델을 가지고 confusion matrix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모델 perfect입니다. 모델 perfect. 자, 뭐냐면 실제 실제 이거는 그리고 이쪽은 predict.
이렇게 spell이 틀리죠. 자, 보시면은 아까 actual과 이제 이거랑 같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맞힌 게 몇 개냐? 일일 때 맞힌 게 몇 개예요? 하나, 다 맞히죠. 이거는 뭐냐면 이 숫자를 센 거랑 똑같아요. 열두 개인 거 다 맞췄고, 일이 열두 개인 거 다 맞췄고, 못 맞힌 거 하나도 없고, 여덟 개인 거 다 맞췄어. 완벽한 모델이죠. 잘못한 게 하나도 없으니까 이 값이 영이니까. 그죠? 그리고 이거는 뭐냐? 하나도 못 맞췄고, 이것도 하나도 못 맞힌 거예요. 그죠? 그리고 제일 마지막 게 이제 현실적으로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일, 일 맞췄죠? 자, 일일 때만 먼저 보겠습니다. 일일 때 영이고 틀렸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더해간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일일 때 일 맞췄습니다. 자, actual가 영일 때 영 맞췄습니다. 하나 늘어나야죠. 여기는 초기 값은 영, 다 영이고요. 자, 세 번째 영일 때 영 맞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늘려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자, 이제 그냥 제가 세겠습니다. 세기가 힘드네. 자, 일일 때 맞춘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맞췄습니다. 실제로 일일 때 열 개 맞췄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요거 두 개는 못 맞췄다는 거겠죠. 그죠? 여기서 영일 때 맞춘 거 보겠습니다. 하나, 둘, 세 개 맞췄고, 넷, 다섯 개 맞췄습니다. 여섯 개 맞췄습니다. 그럼 못 맞힌 게 여기 또 두 개가 되겠네요. 자, 아까 배운 대로 precision recall을 구하면 어떻게 될까요? Accuracy 먼저 구해봅시다. Accuracy는 <clears throat> 이거 전체 다 더한 거에다가 사, 십, 이십이죠, 그죠? 맞춘 거의 숫자 십육. 이러면 답이 나오는 거죠. 오, 육에 삼십, 오, 팔십 퍼센트의 accuracy를 보이는 거네요. 그죠? 나쁘지 않죠? 자, 그리고 리콜은 어떻게 구합니까? <clears throat> 이거분의 이거 십 나누기 십이. 그죠? Precision 어떻게 구하는가요? Precision은 P, F P. 자, 요거 두 개. 이것도 같게 나오겠네요. 십이분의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것도 나머지도 다 그런 식으로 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실제 한번 사람들이 어떤 질문을 올리는지 보겠습니다. Stack Overflow라고요. 사실 프로그래밍을 하시든지 데이터 사이언스를 하시면은 맨날 보게 됩니다. 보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질문을 올렸습니다. 어, 머신러닝, 어? 머신러닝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나왔는데 이해가 잘 안 된다. 이렇게 돼 있네요. Python scikit-learn을 썼습니다. 뭐 상관없습니다. 뭐 어떤 프로그램을 쓰든 어떤 프로그램을 쓰든 상관없습니다. 제일 사실은 쓸데없는 질문이 어떤 걸 해야 되느냐. 결국은 둘 다 하는 것 같습니다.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자, 뭐 다른 게 나오면 또 다른 걸 하게 되는 거죠. 사실은 이런 지식이 그래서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실은 뭐냐면은 여기서 이런 syntax 이런 걸 바뀌는 것 뿐입니다. 이걸 scikit-learn에서 하면 또 다르게 쓰는 쓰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 syntax가 바뀌는 거지 실제 이 지식이 바뀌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지식을 아는 게 더 중요합니다. 다시 죄송합니다. 보시면은 이해가 안 된다. 자, 열네 개의 feature를 가지고 어, 이백만 개의 데이터, 이백만 개가 넘는 데이터를 썼습니다. 그래서 이런 classification을 했는데 이제 분류를 한 거죠. true, false 이런 식으로 분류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precision recall curve를 얻었다. 근데 상당히 나빠 보인다. 근데 알오씨는 좋아 보인다. 에이비라는 모델이 에이비가 이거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방금 배웠죠? 리콜이 커졌는데 precision이 쭉쭉 떨어집니다. 좋은 게 아니라고 했죠. 자, 여기 분의 이거는 커지, 커질 때 이게 precision 여기서 이거 분의 이게 쭉쭉 떨어진다. 좋은 게 아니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이 값을 잘못된 false positive를 많이 가져오는다는 뜻이기 때문에 쭉쭉 떨어진다. 좋은 게 아닌 것 같다. 이해가 안 된다.
그런 질문이 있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어 이거는 뭐 무슨 굉장히 좋네요. 사실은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사실은 없습니다. 대부분 한 요정 요 정도면은 좋은 것 같은데 뭐 분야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서 이게 baseline이고 이거보다 좋은 모델들입니다. 그래서 어, 에이비도 솔직히 이렇게 올라가면 어, 나쁘지 않은데 왜 이건 나쁘냐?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판단을 할까요? 좋은 모델이 아닌 거죠. 자, 알오씨만 봐서는 좋은 모델이다. 자, 이거는 이제 비교할 게 나와가지고 뭐 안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지만 사실 요것만 딱 나왔을 때는 알오씨가 꽤 좋아 보이는 겁니다. 알오씨의 under curve, area under curve도 구십일이나 나왔어요. 상당히 좋은 겁니다. 구십팔 나오는 경우 뭐 구십구, 와, 이런 경우가 쉽지 않은데 여하튼 그래서 precision은 안 좋다. 그래서 이게 없다고 치고 다른 선이 없고 빨간 선만 보시면 알오씨는 좋아 보인다. 자, 이걸 가지고 아, 이거는 좋은 모델입니다. 우린 채택해야 돼. 이 모델로 가지고 서비스를 하나 만들어 보죠. 일반인들이 쓸 수 있는 뭐 이걸 했다. 그랬을 때 잘못된 false positive를 엄청나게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는 것을 이걸 통해서 우리는 배울 수 있는 거죠. 사람들은 뭐라고 답을 했느냐? Is your set balanced? 그래서 밸런스가 잘 돼 있는 모델이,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 암, 암 아닌 게 이렇게 차이가 크죠? 그걸 물어보는 겁니다. 이 차이가 크냐? 어, 차이 크다. 에이비 is less than two percent. 엄청나게 낮은 거죠. 오십, 오십 퍼센트 뭐 이런 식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여기 보시면 이제 사람들이 upvote를 많이, upvote를 많이 준 것 중에 class imbalance 이렇게 얘기합니다. Unlike the R O C curve, P R curves are very sensitive to imbalance. So, 아니 뭐냐면은 imbalance 한 데이터에 대해서는 굉장히 민감하게 피알 커브는 움직인다. 그죠? 밸런스가 아닌, 밸런스 잘 안 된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암, 암에 걸렸다, 안, 안 걸렸다 이런 테스트 관련해서는 피알 커브는 필수겠네요. 그죠? PR curve 없이 알오씨만 갖고 아, 좋은 모델이다 말하면 안 되겠죠. If you optimize your classifier for good A U C on an unbalanced data, you are likely to obtain poor precision. Yeah. 뭐 같은 얘기죠, 그죠? Precision recall. I C 뭐요?
그래서 이제 끝까지 이제 물어보는 거죠. 이거 좋은 모델이냐 아니냐. 그랬을 때 이 사람의 답은 이렇습니다. It means that you have to be 조심해야 된다. When you report the performance of the test on involved data set in medical application, 어, the medical 우리가 지금 예를 드는 거죠. It can have a terrible impact. 이렇게죠. In others, in cases, fine. 그렇죠. 왜냐면은 사람의 잘못된 에프피 값을 막 증가시키는 거죠. 예를 들면 한 이게 한 명이 늘어났는데 한 명 한 명 더 양성으로 제대로 찾아내고자 이천 명이 손해를 이천 명이 양성으로 나왔다 그러면 이천 명은 이제 일주일 동안 결과 나올 때까지 더 이제 조직 검사하고 막 제대로 된 결과 나올 때까지 막 절망하면서 살겠죠. 사실 뭐 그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네, 이거 이해하시면은 오늘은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binary classifier를 평가할, 평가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나중에는 이제 multi class가 나오게 되겠죠. 이제 암과 암이 아니냐 뭐 이런 것 정도가 아니라 이제 더 많은 클래스를 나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면 뭐 숫자 분류하는 것도 일, 영부터 구까지 그러면 이제 열 개의 분류가 되는 거고요. 그런데도 이런 것들은 다 나중에 쓰입니다. Confusion matrix 이런 거는 다 이제 연관이 되겠죠. 그리고 regression은 이제 다른 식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건 나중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기억해 두시면 이거는 계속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